중학교 3학년 사회과목 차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12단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한번 읽어볼까요? 인권과 헌법, 헌법과 국가기관, 경제생활과 선택, 시장경제와 가격, 국민경제와 국제거래, 국제사회와 국제정치, 인구변화와 인구문제, 사람이 만든 삶터, 도시, 글로벌 경제활동과 지역변화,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한 환경, 세계 속의 우리나라, 더불어 사는 세계. 자, 첫 번째입니다. 인권과 헌법. 책을 읽는 느낌으로 저는 책을 읽는다, 한 권의 책을 읽는다라는 생각으로 이 교과서를 읽어볼 예정입니다. 이 단원을 배우면 인권의 의미와 인권 보장의 중요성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권과 헌법의 관계를 알고 헌법에서 보장하는 기본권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인권이 침해되고 있는 사례를 찾아보고 인권 침해 구제 방법을 탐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헌법에 보장된 근로자의 권리를 이해하고 노동권 침해 사례에 대한 구제 방법을 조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1-1 인권 보장과 헌법. 인권 보장 왜 중요할까? 인권의 의미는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인권의 의의. 인간은 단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존재임. 두 번째, 피부색, 성별, 나이, 재산, 종교 등이 다르더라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고 평등하게 존중받으며 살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인권의 특징. 천부인권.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갖는 권리. 남이 빼앗을 수도 없고 남에게 넘겨줄 수도 없어요. 자연권. 국가가 보장하기 이전에 이미 인간에게 존재하는 권리.
보편적 권리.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부여된 권리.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언제 어디서나 누려야 할 권리. 천부인권, 자연권, 보편적 권리가 인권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인권 보장과 헌법. 민주국가에서의 인권 보장. 1번. 오늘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헌법을 통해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고 있음. 2번. 헌법. 한 나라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한 근본 규범. 세 번째, 3번 기본권. 헌법에 보장된 인권. 화살표해서 인권은 인간이 가진 자연적 권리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개념이고, 기본권은 헌법으로 보장되는 시민의 권리라는 의미를 강조함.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기본권, 헌법에 보장된 인권이다. 인권은 인간이 가진 자연적 권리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개념이고, 기본권은 헌법으로 보장되는 시민의 권리라는 의미를 강조한다. 두 번째, 우리나라 헌법. 인권의 중요성과 불가침성 명시. 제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여기 진하게 지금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데 다시 읽어볼게요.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세 번째, 헌법의 위상. 첫째가 한 나라의 최고법. 두 번째, 다른 모든 법률이나 정책은 헌법에 따라 제정되고 시행됨. 세 번째, 모든 국가기관은 헌법이 정하는 내용과 절차에 따라 권한을 행사하여야 함. 4번, 헌법이 인권을 기본권으로 정해 보장하는 이유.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한 나라의 최고 법인 헌법에 인권이 규정됨으로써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이 국가의 핵심적 의무로 인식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헌법에 인권이 규정됨으로써 국민은 인권을 침해당하였을 때 구제받을 수 있음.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충 설명 읽어볼게요. 첫 번째가 천부인권. 인권은 하늘이 부여한 것으로 국가가 성립하기 이전부터 이미 인간에게 존재하는 권리를 말한다. 아까 읽었었죠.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갖는 권리다. 자, 두 번째 이제 헌법에 대한 용어 설명. 헌법은 모든 법률의 토대와 근거가 되는 최고 법이다. 이에 따라 모든 법률이나 명령 등은 헌법에 따라 제정되고 시행된다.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 인권 보장과 헌법 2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은 무엇일까? 기본권의 종류와 내용, 기본권의 이념. 읽겠습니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다시 한번 기본권의 이념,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헌법은 약간 뭐 설명이 나와 있어요. 헌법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을 최고의 가치이자 기본권의 이념으로 하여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사회권을 기본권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 총 5가지로 분류되어 있고요. 평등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의미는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해 불합리한 차별을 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 그게 평등권입니다. 자유권. 의미는 개인의 자유로운 생활에 대해 국가의 간섭을 받지 않을 권리. 내용은 신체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 표현의 자유, 경제활동의 자유 등. 참정권, 의미. 국민이 국가기관의 형성과 국가의 정치적 의사 형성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내용은 뭐 선거권이나 공무담임권, 국민투표권 등이 있다고 해요. 공무담임권이 무엇인지 보충 설명이 나와 있어요. 국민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구성원이 되어 공무를 담당할 수 있는 권리이다. 이게 지금 참정권을 읽었습니다. 청구권, 의미, 국가에 대해 일정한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 특징은 다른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수단적 성격을 가진다. 내용은 청원권, 재판 청구권, 국가배상 청구권 등이 있다고 합니다. 자, 국가배상 청구권이 무엇인지 보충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 행위로 피해를 본 국민이 국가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그게 바로 국가배상 청구권. 사회권, 마지막 사회권입니다. 의미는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국가에 요구할 수 있는 권리. 내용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교육을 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등 이런 거는 사회권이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권이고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자, 두 번째, 기본권 제한의 내용과 한계. 기본권 제한, 이게 뭘까요? 두 개가 되어 있어요. 두 가지로 지금 나뉘어져 있는데, 기본권 제한. 기본권은 누구에게나 인정되고 소중한 것이지만 언제 어디서나 무제한으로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두 번째는, 자, 아까 처음 거 읽었고 지금 두 번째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의 기본권 행사가 다른 사람의 기본권을 침해하거나 공동체의 이익을 해칠 염려가 있으면 국가는 기본권 행사를 제한할 수 있다. 2번, 기본권 제한의 사유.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국가안전보장, 질서 유지, 공공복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게 사유예요. 기본권 제한의 사유. 국가안전보장은 무엇인지 볼게요. 국가의 존립과 영토의 보존, 헌법기관 유지 등 국가안전을 확보하는 것.
질서 유지는 무엇이냐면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고 공공질서를 지키는 것. 공공복리가 무엇이냐면 사회 구성원 전체에게 공통되는 이익을 추구하는 것. 자, 지금 읽은 것이 기본권 제한의 사유고요. 세 번째, 기본권 제한의 한계. 기본권은 국가 안전보장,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한 목적 이외에는 제한할 수 없음. 국민의 대표 기관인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을 통해 이루어져야 함. 기본권을 제한하는 경우에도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최소한에 그쳐야 함. 네 번째, 기본권의 본질적 내용은 침해할 수 없음. 자, 기본권의 본질적 내용에 대한 보충 설명을 읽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본권의 본질적 내용이란 양심의 자유를 말한다. 양심이란 옳고 그름의 판단을 내리는 도덕적, 윤리적 결정이다. 그래서 기본권의 본질적 내용은 침해할 수 없는 것. 그게 기본권 제한의 한계네요. 세 번째가 아까 이제 기본권을 제한하는 경우에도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최소한에 그쳐야 함. 자, 네 번째 마지막. <clears throat> 헌법의 기본권 제한 규정을 둔 목적. 기본권 제한의 한계를 분명히 하여 국가 권력이 함부로 기본권을 침해할 수 없도록 함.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면서 공익을 실현함.